다시 공격권 잡았습니다. 허훈. 허훈의 돌파. 공을 지키면서 점퍼 뱅크 shot 득점. 전텐.
네, 지금 전자랜드는 허훈 선수가 mismatch라는 판단에 박찬희 선수가 post up을 이용하고 있어요.
네. 허훈 오른쪽 코너 길게 박준영 들어갑니다. 박준영 빼주고 톱에서 강상재 이번엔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잡자마자 빠르게 넘어가는 허훈. 한 바퀴 돌면서 박찬희를 제 베이스라인 돌아 나왔습니다. 자, 손에 걸렸어요. 김낙현이 한번 건드렸는데요. 허훈 빠르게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반칙까지 나왔어요.
아, 네, 스피드가 엄청나죠.
네. 지금은 전현우 선수의 반칙이 지적됐습니다. 예. 전현우 선수가 본인의 이 몸을 제어를 못했네요. 순간적으로.
네, 슛 쏘는 타이밍이
추가 자유투까지 들어갔습니다. 십팔 대 십사, 일 분 사십 초 남아있는 일 쿼터. 차를 만들었습니다. 허훈, 박준영 직접 조준합니다. 석점포 박준영. 자, 케이티로서는 이런 게 좀 들어가 줘야 되는데요.
네, 그렇죠.
다시 한번 빠르게 넘어온 박찬희, 그러나 허훈이 뺏어냈습니다. Outnumber 허훈, 그리고 최성모 득점. 그래서 강상재 fadeaway air ball 그대로 공격권을 케이티에게. 빠르게 넘어오는 허훈 돌아 나오면서 안쪽 비어있는 박준영 정확하게 득점 성공.
네, 허훈 선수가 저렇게 코트를 흔들어 줘야 저런 쉬운 찬스가 날 수 있어요. 좀 전에 전자랜드의 패턴 플레이가 당한 거에 대해서 얘기한 것 같고요.
네네.
지금도 똑같이 패턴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케이티도.
네. 양홍석 one dribble 점퍼 들어갔습니다. 석점포 양홍석.
네.
톱에서 허훈 다가와서 두 점 들어갔습니다. 케이티 어쨌든 지금 건드리는 김낙현, 멀린스가 공을 주워들었습니다. 허훈 반대편으로 최성모 자신감 있게 석점포.
네, 지금도 outnumber가 됐기 때문에
칠십이 대 오십오. 허훈 바운드 패스 김현민 득점. 허훈의 정확한 어시스트.
네, 지금도 김현민 선수의 스크린 이후에.